스친소 스타크래프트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스친소 두 번째 주인공은 메딕, 전투 의무관 영웅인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응, 너 아니야. 들어가.
아, 짱나요! 아래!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모랄레스 중위, 여러분의 입니다.
모랄레스 중위는 메딕, 즉 전투 의무관 영웅입니다. 메딕은 나노 기술을 이용한 얇은 레이저로 전장에서 바로 슈트를 입은 상태의 보병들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장에서 보병의 예상 생존 시간이 약 9초 이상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후 스타크래프트 2로 오면서 dropship의 나노 치료기를 다룬 의료선으로 악명이 높아졌죠. 저그분들 힘내세요. 항암제 드립니다. 자, 모랄레스 중위의 대사 중에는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자라나는 초월체에게 신경주사를 놓아보면 세상 모든 일이 그렇게 쉬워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녀는 바로 브루드워 스토리 중 UED 지구방위대 1차 원정대 출신으로 마지막 미션에서 차행성에서 저그 군락지 한가운데 뛰어들어 신생 초월체, 즉 신생 오버마인드에게 신경주사를 주사한 4명의 정예 의무관 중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최고 존엄 케리건 누님의 활약으로 UED 원정대는 몰락하게 되죠. 모랄레스 중위는 UED의 원정군이 전멸하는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아 용병 활동을 해오다가 레이너 특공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급 레스토랑의 스타크래프트 힐러로 당당히 합류하게 되죠. 사실 레스토랑에서 더 유명한 듯 합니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